누가복음 구 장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팔 장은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구 장에서는 예수님께서 이 제자, 제자도가 무엇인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그저 그냥 교인으로 신앙생활을 할 수도 있고, 주님을 따라가는 제자로 그렇게 신앙생활을 할 수도 있습니다. 제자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옳은 것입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그냥 제자, 제자들이라고 예수님을 막 믿은 사람들을 제자들이라고 언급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자체는 그냥 마음으로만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가 따라가는 것을 말하죠. 그래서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예수님처럼 그렇게 행동하고 또 예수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그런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 교회가 이 그저 단순한 성도들로만 그렇게 생각하게 만들고 있지만 그것은 성경적이 아닙니다. 성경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자체는 곧 예수님을 따라가는 제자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래서 우리가 이 누가복음 구 장의 말씀을 통해서 제자가 무엇인가, 제자가 되려면 어떻게 살아가는 것인가를 우리가 분명히 깨닫고 주님을 따라가는 제자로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첫째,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보면 제자라는 것은, 예수님의 제자라는 것은 예수님께 사명을 받고 능력을 받아서 그것을 감당하는 사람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특별히 열두 제자를 불러서 그들에게 먼저 능력과 권위를 주시죠. 일 절을 보면 귀신을 제어하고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십니다. 그리고 가서 병을 고치고 하는 그런 것도 있지만 결국 핵심은 이 절에 첫 번째 시작하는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라 하는 것이죠. 그것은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처음으로 시작하는 것이 회개하라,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으니 복음을 믿으라, 이렇게 선포하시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시는 하셨습니다. 이 사역의 시작을. 그래서 제자들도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는 것이죠. 우리가 병을 고치는 것도 사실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는 것입니다. 귀신을 쫓아내는 것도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는 것이죠. 귀신이 쫓겨나가면 하나님의 다스림, 성령의 다스림 곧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라, 그리고 병을 고치라, 이제 그런 이제 사명을 주셨고, 제자들이 주님 받은 사명을 그대로 감당합니다. 육 절을 읽어보시죠. 제자들이 나가 각 마을에 두루 다니며 곳곳에 복음을 전하며 병을 고치더라. 제자들은 이렇게 주님께서 주신 사명을 가지고, 또 물론 자신의 능력이 아니죠. 여기에 보면 갈 때 지팡이도 가져가지 말고 뭐 두 벌 옷도 입지 말고 한 벌 옷 가지고 입고 어, 가라. 이거 다 이 의미는 자신의 능력으로 하는 게 아니다 하는 뜻이죠. 하나님이 능력을 주시겠다. 주님이 함께 하시고 능력을 주시겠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능력을 주시고 사명을 주시는 것이지 능력도 없이 사명만, 일만 시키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주님이 내게 어떤 직책을 맡겼을 때는 반드시 능력도 주신다는 것을 믿고 우리는 그걸 구해야 되는 것이죠. 믿음으로 구해서 능력 받고 성령 충만 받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고 사는 것이 제자다 하는 것을 우리가 일 절로부터 육 절까지 해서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제자들의 사역의, 사역이 정말 효과적이었다는 것을 누가는 헤롯 왕이 놀라는 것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헤롯이 깜짝 놀랐습니다. 자기의 요한을 죽였는데 요한이 다시 살아났는가? 그만큼 그 제자들의 전도 사역이 왕성했다 하는 것을 이제 보여주는 것이죠. 예, 그리고 이제 예수님은 또 오천 명을 먹이시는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시면서 이 사역을 누가는 제자들이 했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시작부터 이 먹이는 것을 너희들이 먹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여기에 보면은 십삼 절 시작 부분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그러니까 제자들이라면 그 굶주린 사람들을 배불리 하는 그 일도 해야 된다. 이것을 가르쳐 주시는 것이죠. 이게 능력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아니 우리는 오병 어, 떡 다섯 개와 어, 물고기 두 마리밖에 없는데 어떻게 오천 명, 남자만 오천 명, 이만 명가량을 어떻게 먹일 수 있겠습니까? 못합니다. 그럴 때 예수님이 그래? 네 가진 게 뭐냐 하고 그들이 가지고 있는 것을 가지고 축복하고 감사 기도를 드릴 때 그게 오천 명을 먹일 수 있는 분량이 된 것이죠. 그리고 이것을 예수님이 직접 나눠주시는 것이 아니라 제자들에게 너희들이 나눠주라 하고 이 제자들이 해야 할 사역을 분명히 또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 십육 절에 보니까 끝부분에 보니까 제자들에게 주어 무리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니, 그래서 제자들이 지금 오병이어 이 기적에 참여해서 어, 나누는 일을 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이제 이런 일도 한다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 이제 결정적인 것은 제자라면, 예수님의 제자라면 내가 따라가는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분명히 또 깨달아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자기가 따라가는 예수님이 누구신지도 모르고 따라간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물어보시는 거죠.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뭐라고 생각하고 따라오느냐? 이렇게 사실 중간중간에 확인하시는 것인데, 지금 이제 예루살렘을 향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러 가시기 직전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시점에 제자들을 마지막 점검을 하시는 거예요. 내가 누구냐라고 이제 물어볼 때 그 제자들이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이렇게 베드로가 대표로 해서 대답을 하죠. 특별히 이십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그리스도시니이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각 복음서마다 차이가 있죠. 어디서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이렇게 고백도 하고, 또 어디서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렇게 고백도 하고, 여기서는 하나님의 그리스도다 이렇게 고백도 하는데, 결국 두 가지를 우리가 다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또 하나님께서 보내신 구원자 메시아 그리스도시다 하는 이 두 가지를 분명히 알아야 되죠. 그래서 그들이 고백하는 것이 합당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인정해 주시고, 그리고 드디어 십자가의 죽음을 예고해 주십니다. 사흘 만에 죽고, 그러나 죽은 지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하리라, 이렇게 이십이 절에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가르쳐 주십니다. 내가 그런 존재다. 나를 믿고 너희들이 구, 내가 죽음으로 죄사함 받고 구원받을 것이다 하는 걸 분명히 가르쳐 주시고, 그리고 이제 제자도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말씀을 하십니다. 제자가 무엇인가? 우리가 이십사 절 말씀을, 이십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이것이 제자도입니다. 예수님을 따, 따라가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다 필요하겠지만 가장 중요한 태도와 자세는 자기 부인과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입니다. 자기 부인이 무엇입니까? 내가 죽는 것이죠. 내가 살아서는 예수님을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내 생각으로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도 아니고 내 능력으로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주님의 제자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죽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제 내 안에 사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시다, 이렇게 고백하고 따라가는 것이죠. 그래서 자기가 죽어야 되는 것이죠. 자기가 죽는다는 게 무엇이겠습니까? 자기의 어떤 생각, 뭐 자기의 어떤 계획, 자기의 뜻, 뭐 이런 것들이 다 죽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직 내 안에는 하나님의 뜻만이 있어야 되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에 무조건 내가 순종하겠다 하는 자세가 없이는 주님의 제자의 길을 갈 수가 없습니다. 거기에 또한 주님의 제자로 가는 것은 곧 주님처럼 죽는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아낌없이 내어주시는 그러한 분이십니다. 그래서 너희들이 내 제자라면 너희들도 네 생명도 내어줄 수 있어야 한다. 이제 그런 말씀이죠. 그래서 이 세상에서 생명을 자꾸 살려고 목숨을 부지하려고 하면 결국 하나님 나라에서 살할 수가 없다. 그러나 반대로 이 세상에서 자기 목숨을 줄 수 있는 사람이라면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한 생명을 얻을 것이다 하는 말씀을 이십사 절에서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사 절을 읽어보시죠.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라고 이렇게 분명히 말씀. 이게 바로 제자도의 핵심입니다. 그리고 이제 뒤에 변화산 사건이 있고 또 하나 중요한 것, 제자로 따라가는 데 있어서 핵심적인 것은 믿음입니다. 믿음. 믿음이 없이는 갈 수 없는 길이죠. 그래서 변화산 사건 뒤에 내려와 보니까 지금 귀신 들린 아들을 고치지 못해가지고 남은 아홉 명의 제자들이 쩔쩔매고 있는 그러한 상황에 예수님께서 그들을 책망하시는 것이죠. 그 책망할 때 무엇에 대해서 책망을 하고 있는가? 사십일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너희에게 참으리요, 네 아들을 이리로 데리고 오라 하시니. 믿음만 있으면 제자들도 예수님이 안 계셔도 아홉 제자가 그 귀신 들린 아이를 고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하고 귀신을 내쫓을 수가 있었는데 믿음이 없어서 이렇게 두려워하고 아무것도 못했다는 것이 제자도에 있어서 중요한 또 핵심 요소를 우리가 발견하죠. 믿음입니다. 믿음. 그래서 이렇게 하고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어요. 제자는 겸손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겸손했듯이 겸손해야 되는데 이 제자들이 참 이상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 제자들이 한 일은 이제 주님을 따라가는데 서로 네가 크냐 내가 크냐 서로 크냐 하는 문제 갖고 싸우고 있다는 것이죠. 사십육 절에 보니까 제자 중에 누가 크냐 하는 변론이 일어나니 주님이 참 안타까우시죠. 그래서 애 하나 세우고 이 애, 애를 잘 받들고 섬기듯이 그렇게 겸손하게 섬겨라. 낮은 이 세상에서 낮고 낮, 낮으면 하늘에서 크고 큰 자가 될 것이다. 이 세상에서 우쭐거리고 높고 높은 자가 되려고 하면 하늘에서 지극히 작은 자가 될 것이다. 이런 교훈을 주심으로써 예수님께서 제자라는 것은 겸손한 것이다. 이렇게 가르쳐 주시고 이제 뒤에 드디어 예수님께서 이제 예루살렘을 향해서 가십니다. 구 장 오십일 절부터는 그게 기록된 것이죠. 앞에서 일 장에서 구 장 오십 절까지는 갈릴리에서의 사역을 기록했다면 이제 오십일 절부터는 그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 이게 기입니다. 그래서 십구 장까지 이어지고 있는데 이 첫 대목에서도 역시 제자라면 어때야 되는가를 또 기록하고 있죠. 구 장은 전체로 제자에 대한 걸 묶을 수가 있는데 제자라고 하면 자꾸 뒷일 뭐 이런 거 신경 쓰고 해서는 제자의 길을 갈 수가 없다 하는 것입니다. 앞만 보고 그렇게 전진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집에 아버지가 돌아가셔도 아버지를 장사하는 것은 죽은 자들은 주, 죽은 자들로 장사하게 하고 너는 하나님 나라 전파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고, 또 가족과 작별하겠다고 하는 것이니까 그것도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마지막 육십이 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하시니라. 이렇게 오늘 구 장 말씀은 제자가 무엇인가, 어떻게 우리가 제자로 살아갈지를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자란 예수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들이 제자요. 자기의 능력이 아니라 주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감당하는 사람이 제자이고, 그 사역을 감당함에 있어서 중요한 자세는 자기 힘과 자기의 어떤 지혜와 자기의 뜻을 고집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죽고 자기를 부인하고 오직 주님의 뜻만이 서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이 길은 고난의 길인 것입니다. 물론 이 길 끝에서 주님이 우리를 보시기에 영광의 길이긴 하지만 가는 길은 힘든 것입니다. 가시밭길입니다. 자기 십자가를 생략하고 갈 수 있는 길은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고난의 십자가를 묵묵히 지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것이 제자요. 그리고 교만해서 우쭐거리고 같은 지체들과 더불어 내가 높다라고 싸우는 것이 제자가 아니고 어린아이처럼 겸손해야 할 것이고, 그리고 주님을 향해 가는 이 길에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봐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저 천성, 천국을 향해서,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앞으로 전진하는 것이 제자인 것입니다. 오늘 이 들은 말씀 늘 가슴에 새기시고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참된 제자의 길을 걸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